안녕하세요. 김지만티비의 지만입니다. 저기 뒤에 보이시는 데가 둔촌역 삼 번 출구예요. 삼 번 출구에서 한 육 분 정도 걸어가시면요, 일 인당 만 천구백 원에 통삼겹살, 어, 돼지갈비, 우삼겹살, 된장찌개, 라면까지 이 모두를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고깃집에 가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가 특이한 점이 있잖아요. 보통 무한리필집 가면은 소주값이 사천 원 이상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삼백육십오 일 소주값이 이천오백 원이래요. 아, 그래서 엄청 저렴해 가지고 오케이, 한번 먹어보자 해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그러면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다 걸어왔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것 같네요. 와, 여기 이름이 통큰 무한삼겹이네요. 일 인당 만 천구백 원. 저기 보시면은 특이하죠? 소주가 이천오백 원. 통삼겹, 돼지갈비, 우삼겹, 어, 된장찌개, 라면까지 무한리필이래요. 들어가 볼게요. 안에 오시면요. 오, 넓다. 네, 처음에 와가지고 이 인분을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인분을 시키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다 세팅을 해주시네요. 와, 이거는 우삼겹살 같아요. 된장찌개하고. 된장찌개도 무한리필이죠.
네.
아, 예.
고기 필요하시면 벨 눌러주시고 밑반찬 필요하시면 뒤에 있는 샐러드 이용해 주세요.
아, 된장찌개도 무한리필이니까요. 많이, 오, 이렇게. 그리고 저기 보시면요. 여기로, 여기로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샐러드 바예요. 그러니까 야채 모자르시면 오셔가지고, 예, 가져가시면 돼요. 아. 자, 그럼 처음에, 와, 삼겹살 보세요. 삼겹살. 두께 보세요. 두께. 와, 통삼겹살. 아, 첫 번째 고기가 통삼겹살이 들어갔습니다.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야, 역시 이 소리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글지글지글. 삼겹살은 또 소주를 부르죠, 그죠? 와, 맛있겠네요. 통이니까 오우, 엄청 두꺼워요. 좀 바짝 익혀가지고 밖에는 크런치처럼 바삭바삭하면서 안쪽에는 육즙이 딱 입안으로 터지게 이렇게 먹어야죠. 자, 삼겹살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옆에다가 우삼겹을 깔아서 금방 익는 거부터 해가지고 입가심으로 좀 몇 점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아, 첫 잔인데 술이 달아요. 와, 오늘 또 끝장났네. 와, 이 우삼겹살도 다 익었네요. 와. 음. 맛있다. 오. 음. 여러분 이거 우삼겹살. 음. 여러분 여기 돼지 목살도 나와요. 와. 삼겹살도 괜찮은데 목살도 목살의 매력이 또 있죠. 양념은 조금 돼지갈비는 좀 이따가, 그죠? 양념은 나중에. 와, 씨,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와.
삼겹살 맛은요, 와, 진짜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에 육즙이 팍 입에서 터지는데, 와, 진짜 맛은 백골난방입니다.
여러분 한쌈 하세요. 음. 아, 맛있네. 저기 오늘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분이 중고차 허 사장님이라고, 제가 밑에다가 댓글 고정 남길게요. 중고차 사시는 분들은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진짜 뭐 요즘에 그러니까 뒤통수 만다 그러잖아요. 그게 너무 심하잖아요. 근데 이 형님은 진짜 정직하게. 예. 아, 제가 홍보 <laughs> 홍보, 홍보는 홍보지만 솔직히 우리 구독자님들 잘 돼야죠.
책임져 줄게요.
뭘 사-, 사든 간에 진짜 정직한 가격으로 사야지 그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고기는 진짜 맛있네요. 그리고 너무 매력적인 게 이게 이천오백 원이에요. 마켓에도 지금 비싼 데 가면은 마켓 뭐 세븐일레븐 천칠백 원 정도 하죠 지금. 근데 와, 이천오백 원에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고기도 질이 나쁘지가 않아. 여기 사장님께서 질을 엄청 좋게 올려놨대요. 왜 그러냐면 소주가 싸면은 질까지 나쁘면 사람들이 좀 그렇잖아. 아, 여기 뭐야, 소주만 사고 막 고기 질이 아니다. 그런데 여기는 고기 질까지 너무 좋으니까 와, 맛도 진짜 이건 먹어보셔야 돼요. 오셔가지고 그냥 딱 먹어보시면은 아우, 괜찮네. 고기들도 상당히 괜찮아요. 뭐 술을 마시러 오는 것도 괜찮지만 여기 또 라면도 무제한이에요. 라면하고 된장찌개 뭐 다 무제한이니까요. 오셔서 실컷 드시면 진짜 본전은 뽑고 나가요, 진짜. 와, 싸다.
소주값 진짜 싸다.
와, 맛있어요. 음. 음. 와, 여러분 돼지 목살이, 와, 이거 보세요. 음, 난 돼지 목살이 괜찮네요. <laughs> 음, 맛있어요. 쫄깃쫄깃하면서 와, 괜찮네요. 저기요, 돼지 목살만 좀 더 주시겠어요? 예. 와. 와, 시키니까 이렇게 바로 나와요. 이야, 씨. 맛있겠죠? 소리, 이 소리, 와. 이야. 와, 이 소리는 돼지 목살이 먹어달라는 소리입니다.
뭔 개소리야!
소리 보세요. 아, 아, 오늘 또 삐딱 나겠는데, 이거, 그죠? 제가 라면 하나 갖고 와봤는데 앞에 라면하고 소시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고기판 옆에 바로 이렇게 또 끓이는 데가 있으니까요. 와, 라면 또 하나 먹어볼게요. 와. 어, 김 보세요. <laughs> 야, 또 이런 곳은 또 라면까지 마지막에 든든하게 먹고, 와, 또 가보겠습니다. 아, 고기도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잡내 난다 막 그러잖아요. 근데 잡냄새 안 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냥 오래된 고기를 쓰면은 솔직히 먹을 때 냄새가 나요. 근데 진짜 뭐 최상급이라고 얘기는 못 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는 최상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오늘은 통큰 무한 삼겹에서 맛있게 또 삼겹살 무한리필을 먹어봤습니다. 아, 오늘도 와, 너무 잘 먹었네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